안녕하세요, 원상입니다. 저 오늘은 바로 어제 만든 슬라임에 화장품 넣기 영상 있었잖아요. 거기에서 만든 슬라임을 가지고 놀면서 소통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특별한 거를 가져왔어요. 뭐냐면 바풍입니다. 바풍을 하면은 기포가 생기죠. 기포 소리가 진짜 잘 나요. 한번 제가 일어서서 바풍을 해볼게요. 일단은 일어서서 이렇게, 아이고. 이제 이렇게 해서 위로 가서
이게 지금 얼마나 지금 더러운지 알아요? 그 사람이 이제 첫날이라고 생각하고 봅시다.
살짝 느낌이 쫀쫀하게도 하면서 점토 슬라임 느낌입니다. 쫀득쫀득 점토 슬라임 느낌. 근데 여기에는 쫀득쫀득한 수제 슬라임 느낌일 것 같아요. 화면에서는. 자, 우리 아이스크림, 제가 말을 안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이름이 딸기 아이스크림인 건 알겠죠? 모르는 분들도 있겠지만 딸기 아이스크림인 이유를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안 보이겠지만 바풍할 때 이렇게 생기는 거 있잖아요. 거기 사이사이에 아이스크림 같이 뭔 가루가 콱 박혀 있으면은 뭔가 그렇잖아요. 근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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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필요 없는 거 있어요. 이제 어때요? 엄마가 다 버렸기 때문에 새로운 색깔이 나지 않습니다. 근데 립스틱이 MVP인 것 같아. 왜냐면은 립스틱이 핑크색이라 가지고 그런지 그리고 그 가루가 핑크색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연핑크가 되었어. 그 가루가 MVP인가 그건데 그 립스틱도 진한 핑크색이었는데 연거된 거 보면은 MVP가 아닐 수 있기 때문이야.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완전 화면에서 보면은 완전 연핑크인데 밖에서 보면은 약간 중간 정도의 색깔 핑크입니다.
그렇죠? 하고자 하는 의욕의 문제지. 이게
와, 완전 연핑크네. 화면에선. 약간 복권 슬라임 느낌일 것 같아. 왠지.
이렇게 눈 가리고 아우 될 것 같아. 이게 지금 다
<gasps>
나는 솔직히 실망스러워.
여러분들 첫 영상 기억나시나요?
사람을 뭐
첫 영상에 그 슬라임 절대로 만지지 마세요.
남이 해준 것 말고는 사장님 솔직한 얘기.
화상 걸립니다. 여기.
여기뿐이 아니에요. 구석구석. 아니 좁은 가게 세상에 안에 조금만 손보면 될 거를. 아시죠? 방송하고 상관없이
와, 자꾸 바풍을 하게 되네. 슬라임은 역시 기포 소리가 짱짱이라 가지고 바풍을 계속 하게 돼.
이럴 줄 알았어.
와, 근데 이게
세상에. 예? 이게 뭐야 이게.
완전 그거인 거 알아?
이게 무슨
이거
이게 막 바닥에 다 붙어서
바풍할 때면은 이 뭔가 핑크색 줄기 같은 게 생겨. 그리고 그 얇은 그 펜 있잖아. 그 펜이 이렇게 그림을 싹싹 그려줘가지고 더 디테일이 잘 난다? 아, 반말 죄송합니다. 반말 죄송합니다. 이걸로 찍어서.
털어야지 뭐.
자, 그리고 저 오늘 머리 잘랐어요. 아주 긴 머리인데 이만큼만 잘라가지고
말리한테 엄청 짠 계약을
이게 문제예요, 이게.
뷰캐넌한테 던져놓고 기다리고 말리한테는 엄청 짠 계약서를 줬대.
머리를 정리했어요.
대신 그러고는 이제 더 괜찮은 붓을 찾고 있다.
이제는 본격적인 바풍 갑니다. 와, 여기에서 진짜 보면은 완전 연핑크인데 완전 연핑크야. 이 보이시죠? 여기 그림 그려놓은 거. 안 보이나? 예, 그림 그려놨는데 다시 바풍 갑니다. 바풍 하나 했고요. 둘, 셋.
어디서부터 봐야
세 바풍 했습니다.
아니 첫날 아무리 나도
와, 연꽃 슬라임.
상황이 딱해도 찝을 거 짚고 넘어갔어야 되는데 나도 그냥 내 실수예요.
왜요?
그냥 뭐 관리를 전혀 안 했다? 뭐 청소하고 새로 시작하고 뭐 이런 게 전혀 없이.
사장님
공사까지 다 해주는데.
음.
준비했다가 손님이 없어서 남는 음식을 어떻게 될까? 그게 투자예요. 그게 투자. 손님한테 최상의 음식을
와, 완전 화면에서 보면 진짜 연꽃 슬라임인데 여기에서는 완전 하트 슬라임이야.
아구찜을 전문을 할 거면
아이스크림이랑 하트 슬라임. 왠지 알아? 왜냐하면은 중간 색깔이 약간 하트거든. 연핑크도 하트가 될 수 있지만 제일 하트가 많이 사용되는 건 중간 하트야. 중간 핑크색이야. 연핑크, 중핑크, 강핑크. 와, 진짜 기포 소리 진짜 잘 나.
얼었던 게 녹았다가 다시 얼은 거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두 손가락으로 하는 거 진짜 좋아.
첫날 와서 먹은 아구찜처럼 말라 비틀어진 아구가 나오겠지. 그러면 결국 그걸 먹어본 사람이 싸다고 또 올까요? 사장님이 싸다고 오는 집은 아니잖아요.
와, 기포 소리가 제일 잘 나.
그 사장님이 바로 갓 받은 아구로 맛있게 했을 때 진짜 맛있었잖아요. 그럼 그 맛을 계속 유지를 해야
근데 궁금하신 분들, 제 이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네?
평소에 세 통 5통 6개 녹였다가
그거? 이름 이모저모가 무엇인가요는 이모저모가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시했어요. 그 챌린지 라이블리가 이렇게 받으면 얘가 데려오는 거예요.
이모저모는 여러 개 한다는 거예요.
자기도 알겠다 하면 이제 싼 값에 그냥 레인을 쓰는 거야.
여러 개를. 만약에는 슬라임을 하거나 아니면 키보드 언박싱을 하거나 아니면 시계 보기를 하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 게임을 하거나 이런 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이 뭐지? 다 너무 파는다고 아까 이랬네. 이렇게 했다 해도 야, 그 삼성에서 하지만 이런 계약을 안 해버려.
여러 개. 한 가지 말고 여러 개를 정해놓고 하는 거.
그냥 도장 찍을 때까지는 해결이 안 되지. 할게 하면은 어 알겠다 하면서 뭐 도장 찍으면 도장 찍는 거.
했었어요.
라이블리가 목욕도 불 켜놓으실 것 같아.
와.
아, 저는 보니까 넓지요.
다음에는 실시간 해가지고
충분한 공간인데.
1부는 타워 오르기, 그 다음에 2부는 어몽어스 가겠습니다. 어몽어스.
음.
아니면 지금 어몽어스 할까?
라이블리가 더 많이 마시네, 좋겠네.
지금 어몽어스 할까? 아, 지금 배터리 없지? 지금 그 게임을 하고 촬영을 하는 그게 있거든. 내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내 패드로 게임을 하거든. 근데 패드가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충전 중이야.
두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식당이
와, 완전 아까 딸기 아이스크림 같았어. 나 딸기 좋아하는데 근데 마트에서 비싸. 다음에 되면 싸게 될 거야.
정기적으로 하고
요즘 농사 안 돼가지고 다 농산물이 비싸.
상황을 이겨내야 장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극복을 해나가야 손님이 오는 거지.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크림.
근데 뭐 이제 그 장사가 안 되다 보면 이렇게 좀 무기력해질 수 있습니다. 네. 손님도 너무 안 좋아요. 손님도 안 오는데 내가 뭐 계속 뭐 여기 닦고 손질하고 뭐 이럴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부터 잘하셔야죠. 네, 잘하실 겁니다.
잘 됐습니다. 그냥 이렇게요? 이렇게 할까요? 각도? 됐다. 꾹꾹이 소리도 진짜 대박 아니야. 아이고. 찢어진다. 단점, 바풍이 잘 안 돼요. 하지만 운이 좋으면 잘 될 수도 있어요. 와. 이거는 약간 용암 소녀분들도 잘 만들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것도 약간 손에 묻지 않아가지고 용암 손님분들 진짜 잘 만드실 것 같은데. 한 번에 다 유미님이 <laughs> 진짜 웃긴 말씀 해줬는데 다른 채널에서 용암 손인 사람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그거 따라 만들었는데 거의 제 몸만 다 썼지 다 녹아버렸어요. 아, 사기? 아, 너무 용암 손이야. 아, 와, 슬프시겠다. 오징어 몸이 완전 점토 느낌이야. 점토 슬라임 느낌. 여기에서 보면은 완전 방송 보는 사람들이 완전 만지고 싶어 할 듯. 근데 실제로 보는 비주얼은 하나도 사고 싶지 않은 비주얼이야. 근데 영상에서 보면은 완전 사고 싶은 비주얼인데 못 사요. 아니면 똑같이 같은 화장품으로 만들어야 돼요.
대표님이 막 주방 더럽다고 혼내거나 그런.
그러면 알 수 있어요. 근데 촬영하면은 완전 비주얼 짱짱입니다.
이거 보고 많이 우리가
근데 이거 디테일이 완전 딸기 아이스크림이야.
소상공인분들이 아마 많이 느끼고 청결 상태가 좋아졌을 거야. 진짜. 다음날 계속 청소하고 좀 많이 변했지.
근데
다음화 뭐 하냐고?
사진에서
다음화는
스타에서 남자가
실시간 타워 오르기, 그 다음에 실시간 어몽어스, 아니면 슬라임 만들기.
개그로는 먹고 살기 지금 좀 유명해졌지.
실시간 입으로 어몽어스 실시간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아, 진짜요? 이거 넣어서요? 이 고추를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먹다가 이제 넣고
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만약에 2시, 3시 할 거면은 2시에 땅 시작됐잖아. 그러면은 2시간 된 다음에 바로 켜가지고 로블록스 타워 오르기 하고 3시쯤에 땅 돼가지고 3시쯤에 땅 돼가지고
아니 근데 너무 만두 소지섭 어때요, 가게 이름?
그 3시 땅 되면은 어몽어스 하고 딱 2시간 하는 거 어때? 아, 오케이. 화장실. 아, 그거는 실시간이니까 참아야 돼요. 안 그러면 어쩔 수 없어. 아니면은 그 자리를 비워야 돼.
가격 두 개네.
어몽어스 할 때 자리 비우면은 사보타지 올릴 때 의심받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어몽어스는 참아야 돼. 그래도 타워 오르기는 쉽다. 그 타워 오르기는 밀치기가 안 되니까 그래도 자리는 비워도 괜찮아. 근데 어몽어스는 자리 비우면 안 돼. 아니, 방송 몇 시간 할 거야? 한 10분? 아, 10분 넘었지. 한 20분 정도 할 거야. 3분 더 있다가 나갈 거야. 와, 근데 기포소리 짱짱 잘 나. 만들기 잘한 것 같아. 퀸 베이스보다 이런 딸기 그런 만점이고 그런 거 있지. 근데 영상에 보면 완전 사고 싶어지고 완전 벚꽃 비주얼이야. 벚꽃. 근데 어제 만두 실시간 그거 어제 만두 실시간
만두가 간장을 찍기 전에
만두 먹방 실시간에서 끝까지 봐준 사람 있다?
지금 이제 오늘 선보이는 겁니다.
그 사람 정말 감사드리는데 구독자인가 싶었는데
안 됐나? 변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
완전 이렇게 하면 짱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내 눈 쪽으로 오면은 완전 먹고 싶어지는 비주얼이야.
진짜 맛있다.
진심으로 맛있네.
와,
근데 간이 생각보다 되게 되게 슴슴할 줄 알았는데
울까? 뭔가 계속 봐보니까 뭔가
아니, 그 제발 좀 제대로 한 적 없지.
그냥 먹어도 맛있겠는데요? 그거 하나.
그냥 먹으면 맛있는데.
지도 같은데? 그 휴대폰에 왜 지도 있잖아. 여기는 무슨 돼지국밥점, 여기는 한의원 이런 거 있잖아. 그거 같은데? 그거 알려주는 거? 아니면은 버스 그거. 버스 지도 그거 같아.
잠깐만, 내가 너무 배고파서 그런 건 아니야.
20분. 19분이야. 1분 남았어. 20분 되면은 바로 갑니다. 응? 20분 되면은 바로 인사하고 바로 끕니다. 46, 47, 51, 52, 53, 54, 55, 56, 57, 58. 안녕.
김치가 원래
잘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엔 즐거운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더 약간 흐리멍텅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